자, 오늘의 전탑은 한 자릿수 마지막 층인 9층이 되겠고요. 자, 강화란을 준다고 하니까 자, 얼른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9층 같은 경우는 화염보대 배경이랑 좀 많이 비슷한 것 같고요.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될 때가 있는 법입니다.
자, 목표는 바닥을 조심해서 적을 처치하는 게 목표가 되겠고, 등장하는 몹 같은 경우는 타르탄이랑 밀러가 번갈아 가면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똑똑한 자만이 가질 수 있는 세계, 그것이
자, 타르탄 같은 경우는 저렇게 정화를 두른 상태로 기절을 쓰기 때문에 해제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저는 이렇게 해제를 하면서 딜을 넣어줬고요. 바닥에 가시 올라오는 것 같은 경우는 화염보대랑 상당히 비슷한 것 같고, 이번에는 밀러가 이렇게 나왔는데 자, 원거리에서 이렇게 처리를 했고요. 자, 타르탄이랑 밀러 둘 다 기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기절에 걸리게 되면은 꽤나 지속시간이 길어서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데미지는 그렇게 아픈 편은 아니라서 자, 캐릭터를 위험하면은 이렇게 교체를 해서 처리를 해주면 될 것 같고, 자, 요게 아무래도 마지막 밀러들 같은데 자, 이렇게 처리를 해서 마무리를 했고요. 자, 화염보대 지형을 약간 축소해 놓은 듯한 느낌의 9층이었는데 이렇게 클리어를 했고, 자, 보상은 이렇게 강화란을 받게 됐고요. 자, 내일부터는 이제 두 자릿수 층으로 이제 또 올라가게 되는데 바로 클리어가 되면은 10층도 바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